딸아이 하나 키우면서 열심히 살고 있어요. 저는 결혼 생활이 너무 힘들었기에 지금의 생활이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겪은 일들을 이야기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남편과는 결혼 준비부터 좀 삐그덕거렸습니다. 남편네 집이 상대적으로 형편이 좀 어려웠거든요. 반대로 저희 집은 부유한 편입니다. 사람이 착하고 좋아서 결혼 결심을 했는데 돈 문제가 얽히다 보니 버겁더라고요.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좀 더 가진 사람이 내놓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이 모은 돈과 시댁에서 최대한 끌어모아서 주신 돈이 30% 정도, 나머지는 제가 모은 돈과 저희 부모님이 해주셨어요. 그 돈으로 예단 예물 작게 하고 집 마련하고 혼수하고 했습니다. 처음엔 시어머니가 저랑 기선제압 하신다고 많이 괴롭히셨어요. 툭하면 전화해서 설교하시고 주말이나 쉬는 날이면 불러서 집안일 시키시고, 그래도 처음이니까 이쁨 받아 보려고 부르면 가고 시키면 하고 했었는데 나중엔 시누이 속옷까지 손빨래하라고 시키셔서 참다 참다 터졌습니다. 이건 아니다 싶어 시어머니한테 따지는데 시누이가 방에서 나와 말리더라고요. 엄마는 왜 새언니한테 내 속옷을 빨라고 시키냐고 왜 그러냐고 하면서 저를 위로해주고 대신 미안하다고 하면서 시어머니를 막아줬어요. 그래도 신우는 정상적인 사람이구나 하고 많은 위안을 받았어요. 어머님도 딸이 뭐라 하니까 별말 못하시고 그날은 그렇게 끝났습니다. 그 뒤로 시어머니 전화 10번 중에 5번은 안 받고 오라고 해도 잘 안 갔습니다. 시어머니도 이제 정신 좀 차리셨겠지 싶었는데 아니었어요. 제가 전화를 안 받으니 제 회사까지 찾아오신 겁니다. 오셔서 늙은 시애미 무시한다고, 돈 있다고 유세 떤다고 싸가지 없는 년이라고 난리치시는데 반찬해고 어머니 집으로 모시고 와서 대판 싸웠어요. 제가 하다하다 이러시면 저 앞으로 어머님 대접 안 해드린다고 드리던 용돈도 싹 끊고 남남처럼 살 거라니까 좀 흠칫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은 신우랑 저희 부부가 주는 용돈으로 생활하세요. 신우보다 저희 부부가 드리는 금액이 더 컸죠. 용돈 끊는다니까 그제서야 꼬리를 내리시네요. 그날 저녁 남편이 와서 저한테 미안하다며 싹싹 빌었습니다. 남편 보니 마음도 약해져서 그냥 넘어갔어요. 그 뒤로 가끔씩만 전화하시고 가끔 오라고 하세요.
용돈은 계속 드리고 있었고요. 그래 시어머니인데 이 정도는 애교지하고 그냥 이해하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전보다 몸도 마음도 편해져서 제 일상이 다시 평화를 찾은 듯 했어요. 마음이 편해진 덕인지 딸아이가 찾아와줘서 아기용품을 구매하며 즐거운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얌전한 줄만 알았던 남편이 사고를 쳤네요. 신우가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카페를 차린다는데 남편이 신우 대출 보증을 서줬다는 거예요. 전 절대 가족이라도 보증은 안 된다. 차라리 돈 몇 푼을 쥐어주면 쥐어줬지 보증은 절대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남편이 이런 큰일을 저랑 상의도 없이 진행했다는 게 너무 충격이고 배신이고 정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기분이었어요. 몇 년을 공부하고 사업해도 될까 말까인데 아무것도 모르는 직장인이 뭘 할 수 있겠어요? 잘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돈보다도 남편의 독단적인 행동에 전 너무 실망해버렸습니다. 남편은 그래도 동생인데 어떻게 모른 척하냐, 잘 될 거다 믿어주자. 전 시누이까지 감당하고 싶지 않았어요. 결국 남편에게 이혼을 말했죠. 남편은 부부 사이 문제 때문도 아니고 가족 때문에 이혼할 수 없다는 입장이었고, 전 이건 결국 당신이 내 믿음을 저버린 것이기 때문에 부부 문제다, 더 이상 결혼을 유지할 수 없다는 입장이었죠. 아이는 제가 키우겠다고 말했는데 남편이 그건 안 된다며 자기 핏줄이라며 줄 수 없답니다. 혹시나 아이로 내 발목을 잡으려는 건가 싶어 전 과감하게 알겠다, 아이 포기하겠다 했습니다. 사실 속마음은 전혀 포기할 마음이 없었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떠보려고 뱉은 말이었는데 남편이 굉장히 당황하더라고요. 이거구나 싶어서 다다다 쏟아냈습니다. 아이 포기할 테니 당신이 열심히 돈 벌어서 어머님 용돈 챙겨드리고 신우 대출 갚아주면서 애 잘 키워보라고요. 결국 저희는 이혼을 했습니다. 딸은 제가 키우게 됐어요. 꼬리 내린 남편이 양육권을 포기했거든요. 남편에겐 아직 태어나지 않은 딸보다는 시어머니, 신우가 더 중요했던 모양입니다. 전 친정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무사히 출산했고 예쁜 딸을 얻었습니다.
남편은 미웠지만 딸은 이쁘더라고요. 그래도 남편은 꼬박꼬박 양육비를 보내줬는데 어느 순간부터 돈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딸까지 모른 척할 사람이 아닌데 싶어서 알아보니 신우 사업이 제대로 망했더라고요. 바보 같은 남편은 신우 대출을 열심히 갚아주고 있고요. 벌이도 많지 않던 사람이 시모 신우까지 감당하려니 여력이 안 되는 듯 했습니다. 저도 차마 그 상황인 남편에게 독촉은 못하겠고 제 벌이가 여유 있는 것 몇 푼 받는다고 신랑 이야기보단 그냥 주니라 부모님과 그냥 눈에 모른 척하고 넣어도 안 아플 있었습니다. 딸과 좋은 것만 생각하며 사는 게 나을 것 같았어요. 실제로 남편이 주는 돈이 없어도 해달라는 거 다 해줄 수 있을 정도의 여력은 됐거든요. 그래서 그냥 남편 신경 안 쓰고 딸과 즐겁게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이젠 전 시어머니죠 연락이 왔어요. 전 남편한테 뭔 일이라도 생겼나 싶어 받아보니 별 시덥잖은 얘기들만 하시더라고요. 뭐지 싶었는데 결국 돈 달라는 전화였습니다. 남편이 신우 때문에 시어머니 용돈을 잘 못 챙겨드린 것 같아요. 신우도 지금 정신없을 테고요. 그러니까 하다하다 저한테까지 연락하신 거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손녀도 안 보여주고 며느리 노릇도 안 하는데 돈이라도 보내달라더군요. 제가 이혼한 마당에 왜 며느리 노릇을 해야 하나요? 어이가 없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가 제 딸 부모도 아니고 제가 보여드려야 할 이유 없다. 그리고 더 이상 어머니 며느리 아닌데 제가 왜 며느리 노릇을 해야 하냐고요. 며느리가 돈 벌어 꼬박꼬박 바치고 그 맛 보셨으니 이제 더 안달 나셨겠죠. 논리가 안 되시니 막 욕하면서 소리 지르시네요. 이렇게 전화하시면 저 어머님 아들한테 양육비 소송 걸어서 개털 만들어주겠다고 했습니다. 사실 뭐 소송 걸 생각은 전혀 긴 했습니다. 그나마 돈 나올 구멍인 아들 개털 만들어 준다고 하니까 그건 겁나셨나 봅니다. 너 같은 며느리 필요 없다며 전화 확 끊으시네요. 어머님 며느리 아니게 된 지가 언젠데 참 애초에 저희들 월급으로 어머님 용돈 챙겨드렸던 건데 남편 혼자 감당하려니 그게 되겠어요?
저보다 벌이도 적었던 사람인데요. 바보 같은 사람 평생 엄마랑 동생한테 피빨리며 살거 생각하니 안쓰럽기도 하면서 제가 발을 미리 뺀 게 정말 신의 한 수다 싶더라고요. 아직까지 이혼도 안 하고 살았으면 다 떠안았을 테니까요. 지금은 비록 이혼녀라는 딱지가 붙었어도 저는 행복합니다. 재혼할 생각도 없어요. 제 능력으로 딸 하나 충분히 건사할 정도 됩니다. 딸이 아빠가 보고 싶다고 하면 보여주긴 하겠지만 태어날 때부터 옆에 없었던지라 아직 찾은 적도 없습니다. 불행한 결혼 생활 이어가느니 행복한 이혼녀가 훨씬 낫네요. 전 지금 무척 행복하거든요. 사연자님 큰 결심하셨는데 앞으로는 부모님과 딸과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네요.